네, 화학물질관리법은 그 화학사고 또는 화학물질로 인해 발생하는 피해로부터 인체와 환경을 보호하고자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본 연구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화관법 제삼 조 제일 항과 삼 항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제삼 조 제일 항에 해당되는 물질이 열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일 항에 해당하는 원자력 안전법상의 방사성 물질을 제외하고는 화관법에 비해서 소관 법령의 그런 안전 규제 수준이 부족할 경우에 다시금 화관법을 적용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적용법의 적용 범위라든지 대상에 있어서 다소 혼선이 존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화관법 적용 범위를 구체화하기 위한 것이 본 연구의 목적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살펴본 것은 화관법상의 제삼 조 제일 항 물질 열네 개에 대해서 현황 분석을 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살펴본 것이 화학물질 통계 조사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화관법 같은 경우에는 화학물질 통계 조사의 법적 근거를 갖고 주기적으로 조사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타법의 적용을 받는 그 물질군 같은 경우에는 그런 조사의 구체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조사의 주기라든지 내용이 차이가 있어서 보다 정확한 현황 파악을 위해서는 통계 조사의 보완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들여다본 것이 국내외 열네 개 물질의 화학사고 현황입니다. 화관법 적용을 받는 물질 같은 경우에는 화학사고 데이터베이스가 별도로 존재를 해서 어, 그런 열네 개 물질에 대한 사고 현황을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그런 열네 개 물질이 그런 통계 조사 대상이 아닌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자료를 저희가 확보할 수 없는 그런 한계점이 존재했습니다. 또한 별도의 그런 소관 법령 같은 경우에는 열네 개 물질에 대해서 그런 화학사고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지 않는 부분들이 대부분이어서 향후에는 그런 점에 대한 보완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세 번째로 저희가 들여다본 것은 화학사고 예방 대응 조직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화관법 적용을 받는 물질 같은 경우에는 화학물질 안전원을 중심으로 해서 그런 화학사고를 최소화하고 발생했을 때 조치를 할 수 있는 조직과 기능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과 비교했을 때 타 사고 소관 법령에 적용을 받는 물질 같은 경우에는 화학사고 전담 조직이 미흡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에 대한 향후 보완 및 그런 연계 방안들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말씀드릴 부분은 어, 화학사고에 관련된 그런 의견 수렴에 관한 것입니다. 저희가 어, 화학 분야에 종사하는 전문가분들과 그 다음에 열네 개 물질을 취급하는 취급업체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의견 수렴을 했습니다. 의견 수렴의 내용은 화관법 적용 범위, 그다음에 현재 적용을 받고 있는 화학물질 안전관리 제도나 법령에 관련된 부분, 그다음에 향후에 개선될 부분이나 문제점이 있는지 등에 대한 것들을 의견을 들어봤는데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물질별로 특성이나 여건이 다르고 또 업체의 그런 담당 인력이라든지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향후에 차등화된 그런 관리 방향이 필요할 것으로 파악을 하였습니다. 그 해당 물질군에 대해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화신법, 그다음에 미국은 타스카, 즉 유해화학물질관리법에 준하는 그런 관련 법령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 결과 화관법하고 유사하게 일본 화신법 또는 미국 타스카 같은 경우에도 물질의 특성이라든지 그런 현장 여건을 고려를 해서 화관법을 적용하거나 그 외의 물질 같은 경우에는 소관 법령의 그런 규제를 적용받게끔 그런 차별화해서 관리하는 그런 방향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앞서서 저희가 현황 분석하고 그다음에 전문가, 그다음에 취급 업체의 그런 의견 수렴을 거쳤는데요. 그런 결과를 저희가 분석해 본 것을 토대로 해서 각각 물질군의 특성하고 여건을 고려한 그런 관리 방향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일단 의약품이라든지 마약류, 화장품, 그다음 식품, 의료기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관법하고 좀 특성 같은 부분들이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별도로 지금 유예기간을 두고 관리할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 군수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제 현장 접근의 어, 한계점이라든지 그런 특수성을 고려해서 아, 지금처럼 화관법 적용을 제외하는 부분들로 좀 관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일부에서는 그런 안전상의 문제점도 현황 파악이 정확하게 안 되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다는 의견 제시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향후에 고려가 필요할 것으로 예, 생각이 됩니다. 그 외 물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화학사고가 그렇게 빈발하지는 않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만, 여전히 현황 파악 측면에서 좀 구체적이지 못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같은 그런 화관법상의 그런 관리를 유지를 하되 향후에 추가적으로 보완해야 될 부분들을 계속 검토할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화관법 제삼 조 일 항에 해당하는 열네 개 물질군이 각각 소관법령에서 그 다음에 근거로 갖고 있는 그런 화학사고 예방 대응 조직의 기능이라든지 업무 여건이 차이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향후에는 그러한 차이를 고려를 해서 일부 물질 같은 경우에는 화학물질안전원 등 환경부의 화학사고 예방 대응 조직의 지원을 받고, 여타 물질 같은 경우에는 신규로 화학사고 대응 조직을 신설을 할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법 같은 경우에 화학물질뿐만 아니라 화학제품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 물질과 제품에 대한 그런 규제의 범위라든지 그다음에 적용, 어, 내용 같은 부분들이 좀 혼선이 있어서 각 법령에 대한 그런 화학 제품의 정의가 필요하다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향후에 검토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제삼 조 제일 항의 물질의 현황 파악을 보다 구체적으로 하기 위한 그런 기반 마련이 필요합니다.
앞서서 저희 과제에서도 화학사고라든지 통계 자료에 대해서 분석을 했습니다만 그런 자료의 한계로 인해서 정확하게 현황 파악을 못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에는 그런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위한 정보 항목을 추가를 하고 보다 구체화함으로써 정확한 조사와 현황 파악이 가능하도록 기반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화관법 제삼 조 제일 항 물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열네 가지 물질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그것들이 이제 기존에 정상 가동하는 시설뿐만 아니라 시험 가동 중인 시설 공정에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기존 제도에 적용을 받지 않고 사각지대에 위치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런 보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고려해야 될 사항들은 그 화관법 적용을 할 때 또는 소관 법령의 그런 적용 범위하고 대상을 결정 지을 때 그런 취급 단계를 고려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런 화학물질의 제조라든지 보관, 이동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위험성이 높은 단계이기 때문에 규제 수준이 다소 높은 화관법을 적용하고, 그 외에 제조 이후 유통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위험도가 낮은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소관 법령을 적용해도 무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단계를 고려한 차별화된 규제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직 확정된 사항은 아닙니다만 환경부와 유관부처, 그 다음에 이해관계자 협의체를 통해서 유독물질 지정 및 관리 체계에 대한 개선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향후에 그 개선 방안이 확정되면 그 방향성에 맞게 제삼 조 제일 항에 대한 관리 방향도 어, 추가 검토 및 보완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